보이시나요? 아, 십오 점 오. 이렇게. 야, 진짜 황금빛 제일 맛있는. 안녕하십니까, 핫딜마켓의 핫딜러입니다. 자, 핫딜마켓에서만 볼 수 있는 황제귤, 황제귤 돌아왔는데요. 오늘도 십삼 브릭스 영 번 사이즈예요. 십삼 브릭스 영 번 사이즈인데 항상 아, 아시겠지만 이제는 속지 않죠. 십삼이라고 찍혀있지만 십사, 십오, 십육 브릭스가 나온다는 거. 아, 이거 진짜 황제귤은 너무너무 진짜 이렇게 맛있게 농사를 지을 수가 없는데, 아, 완전 성공한 것 같아요. 보시면 색깔부터가, 야, 보이시나요? 이게, 이게 진짜 일반 귤에서 나올 수 없는 색깔이에요. 이거는 아, 진짜 일단 색깔부터 너무 합격이고, 제가 안을 한번 잘라봐 드릴게요. 잘라보면 보시면 이런 식으로, 와, 보이시나요? 이거 진짜 일단은 눈으로 일단 벌써 합격이에요. 그리고 당도 한번 체크해봐 드리면, 자, 보여드릴게요. 자, 자, 그의 당도는 아, 십오 점 오. 역시 실망시키지 않고요. 저희가 이번에는 무료 배송 삼 킬로그램 만 팔천 원 진행할 거니까 앞으로 핫딜마켓은 모든 게 무료 배송입니다. 캄보디아 그린망고, 이거는 원래 현지에서만 잘 나오는 품종인데 오늘 진짜 어렵게 어렵게 구했고요. 야, 이것도 보시면, 야, 초록색. 이 초록색인데도 안에가 다 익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만져보시면 이렇게 만졌을 때 조금 들어가는 느낌이 나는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초록색이어도 익었다라는 뜻이에요. 왜냐? 이거는 원래가 초록색 품종이기 때문에 노란색으로 될 때까지 기다리시면 큰일 납니다. <laughs> 그러면은 이제 못 먹어요. 그러니까는 만졌을 때 조금 들어가는 느낌이 난다. 그럼 잘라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자르면 어떤 느낌이 나냐 보시면, 여기 저거 한번 찾아볼게요. 아, 여기 보시면, 자, 이게 어떻게 돼 있냐면 아무리 초록색이어도 이게 안에는 지금 다 익어 있는 상태예요. 보시면 이렇게, 자, 여기 보시면, 자, 자, 보시면 이렇게, 야, 진짜 황금빛 제일 맛있는 상태, 쫀득쫀득하면서 단 상태. 아, 이거 맛을 안 볼 수가 없는데요. 진짜 무조건 당도는 잘 나옵니다. 음, 아, 진짜 맛있다. 그린망고 안 먹어보신 분들은 진짜 꼭 한번 먹어보세요. 이게 일반 망고랑 다르게 식감도 조금 있고, 그 다음에 새콤달콤한 기운에서 진짜 새콤기는 조금 있고 달콤기가 훨씬 많아요. 아, 진짜 환상의 맛이에요. 환상의 맛. 그러니까는 꼭 한번 드셔보시고, 이것도 눈 오는 날이라 진짜 진짜 싸게 한번 이벤트를 할 거예요. 어떻게 되냐? 반 박스에는 만 오천 원 진행해 보겠습니다. 앞으로도 눈 오는 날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자, 여기까지 핫딜마켓의 핫딜러였습니다.